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안녕하십니까. 왕호TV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오늘은 전 국회의원 그리고 국기원 원장을 지내셨던 이동섭 태권도 9단님을 찾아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제가 뵌 지가 꽤 됩니다.
네.
처음 그 국기원 원장님에 취임하시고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이후에 보니까 많은 활동을 통해서 외국으로 다니시고 또 국내에도 뭐 쉴 곳 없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태권도에 그동안에 목마랐던 곳을 물을 채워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의 가려움을 긁어주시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호응을 많이 받은 걸로 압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렇게 빨리 끝났어요. 차기 17대 후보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특별히 찾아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님.
17대 후보로서의 가지는 마음가짐이랄까요?
네.
나름대로 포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우리 왕호 정말 그랜드마스터 총재님께서 저 사무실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뭐 국위선양을 가장 많이 하셨고 또 무비 스타로서 세계를 누볐던 선배님 뵈니까 너무나 기분도 좋고 훌륭한 선배님과 같이 대담한 것 자체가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태권도는 정말 하늘에서 우리 민족과 세계에 주신 가장 위대한 문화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20대 국회의원에 당선돼서도 일부러 문화관광위원회를 배속을 받았습니다. 문화체육을 담당하는. 그래서 그곳에서 잘 알다시피 대한민국의 국기를 태권도로 만들었죠. 그리고 뭐 태권도 대사범 제도도 만들고 또 국회 안에 태권도장도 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300명을 다 국회 태권도로 훈련을 시켰고 또 기네스북을 등록한 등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태권도 9단의 그랜드 마스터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막상 또 국회를 지나서 제가 국기원장에 보궐선거로 당선됐습니다. 짧은 보궐선거에 1년 5개월 동안 국기원장의 소임을 다할 때 느낀 건데 국기원이 세계 태권도 본부에도 불구하고 세계 조직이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국기원이 50년이 됐습니다. 1972년 11월 30일 날 개청을 했으니까. 근데 국기원이 지금 현재 내부에서 비가 새는 등 온냉방도 안 되는, 그리고 제가 보는 국기원은 기곡산장 같은 정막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선할까를 연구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을 지냈기 때문에 예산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게 국기원이 반은 정부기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통제를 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정부와 국회와 정치인을 상대로 해서 예산을 가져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보시다시피 국기원이 확 바뀌었잖아요. 50년 만에. 그게 국기봉도 세우고 자연녹지도 완전하게 명품 공원으로 만들고 수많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게 바로 다 국가 예산 가지고 했던 것이고요. 국기원 돈을 단돈 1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또 더 많은 사업들이 있는데 차차 그런 것은 대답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저는 17대 국기원장을 준비하면서 제가 1년 5개월 동안 짧은 보궐선거 기간 동안에 국기원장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지고 있는 제가 그런 사업이나 정책 여러 가지를 연속 성상에서 이루어 놓고 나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출마를 생각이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렇지 않아도 7월 달에 스페인의 영화제에 초청받아서 제가 바르셀로나에 갔습니다. 가서 이제 뭐 영화인도 만났겠지만 또 태권도인들 초창기 스페인에 가서 태권도에 뿌리를 내리신 조 대사범님, 그리고 이제 정 대사범님들 제가 한 네다섯 분을 만났어요. 여러분 속에 우리 한국이 존재하고 스페인 속에 우리 한국의 태권도 정신이 펼쳐져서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이 있고 여러분들 자녀 속에 건강이 있고 우리 미래의 희망이 메리를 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 우리 태권도의 뿌리를 스페인에 내린 저의 선배님 한 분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강명희 대사범님은 서울에서 세계대회 1회 때 저와 같이 시범 관원으로서 한국을 대표한 태권도인입니다. 강명희 대사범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제가 한 네다섯 분을 만났어요. 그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옛날과 현재 그 국기원은 위상이 달라졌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아쉬운 것은 그 대사범님들이 이제 한국에 자주 못 나오잖아요. 자주 못 나오니 외국에 있는 그 원로 사범님들 그분들과 같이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우리 1년에 한 번씩이라도 같이 모임을 통해서 서로 교류하고 태권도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서로의 관계를 좀 맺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탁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런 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너무나 좋은 생각이고요. 이거 우리가 지금 세계에 212국의 우리 국가협회가 있지 않습니까? 세계연맹에. 그리고 태권도 인구가 무려 1억 5천에서 2억 명이 가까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그런 공을 세운 사람들이 애국자들이 바로 원로 대사범님들입니다. 외국에서 고생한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예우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태권도원에 가서 태권도의 날을 기념을 했는데 외국 사범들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어제 문체부 차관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은 태권도의 날은 온 세계 축제인데 우리 한국 사람만 하냐?
그러니까요.
외국에 미국을 포함한 스페인을 포함한 모든 외국에 나가 있는 원로 사범들을 우리가 모셔야 된다.
그러죠.
그리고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분의 노고를 칭찬하고 표창해줘야 된다. 그렇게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고요. 제가 국기원장이 되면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바로 그런 것들이거든요. 사실 외국에 나가서 어려울 때 고향이 그리워도 오지 못하고 태권도를 위해서 오로지 뿌리를 내리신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을 태권도 날에 초빙해서 거기 무주구청에 가면 뭐 룸도 있잖아요. 거기서 그러면 숙박하고 또 태권도에 관련된 분들하고 또 좌담도 하고 앞으로 발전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각 분야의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좀 더 발전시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목마를 내 있어요. 외국에 있는 그 대사범님들이. 그렇다고 내가 가야 되겠다고 <laughs> 갈 수도 없고 또 태권도 한 분들이 어찌 보면 좀 소심해요. 자기가 막 나서서 못하고 초청을 해야 그래도 이렇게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좀 비행기표 좀 이렇게 보내드려서 좀 와서 그동안에 노고가 많았으니 현재 한국 태권도가 이렇습니다 라고 자랑도 하고 또 지나간 뒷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그 이야기를 모아서 태권도 발전에 좀 더 메시지를 전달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아쉬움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근데 차마 말은 못하고 저하고는 이제 허심탄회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점을 17대 국기원 원장이 되시면은 꼭 좀 약속을 한번 해 주십시오.
네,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선배님들 당연히 자랑스러운 선배님들 초청해서 그분의 노고에 또 위로도 드리고 또 우리 태권도 발전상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그분들이 좀 국기원에 와서 옛날에 향수도 좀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그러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쉬웠던 게 제가 어제 그 문체부 차관이나 관계자들하고 얘기한 것 중에서 이게 세계의 태권도의 날인데 IOC 위원장이나 부위원장이나 IOC분들 좀 초청해서 뭔가 좀 격 있게 해야지 이거 너무나 초라하게 한다.
그러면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내가 하면 그렇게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국기원 원장님이 어느 분야에 따라서 이게 달라집니다. 위상이 달라지고 또 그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명분이 있는 것이고 또 그분들이 왔다 가서 뭔가 한국 태권도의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떳떳하게 할 수 있잖아요. 아, 저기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 집무실은 아무도 못 들어간대요. <laughs> 근데 자랑스럽게 가서 태권도 9단 명예단 드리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이게.
못 들어갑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좀 더 많은 외국에 있는 우리 대원로 사범님들이 좀 알아서 그쪽에 가서 또 자랑한다. 또 그 나라의 국왕도 만나고 대통령도 만날 수 있는 하나의 계기점을 만드는 것이 태권도의 위상에 한 발짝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다 라고 저도 생각하기 때 제가 이제 우리 원장님한테 부탁을 드린 것입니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일반 관장님들, 어찌 보면은 태권도의 뿌리는 관장님들이잖아요. 각 지역 회장님, 뭐 각 지역 무슨 감도 쓴 분들도 중요하지만 진짜 아무 도움 없이 오로지 태권도를 위해서 도장에 땀 흘리는 사람들이 관장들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국기원이나 태권도원에서 일반 민초 관장님들을 또 이렇게 한 번씩 초빙해서 축제를 통해서 그분들의 스트레스도 좀 풀어주시고 또 그분들과 서로 대화를 통해서 태권도의 발전을 어떻게 할 것이며 도장에서 자기 관원생들한테 어떠한 태권도의 철학을 지도해야 할 것인가, 뭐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이제 그들이 깨닫고 아름을 해서 도장에 가서 자기 제자들한테 심어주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즉 태권도의 발전이고 또 관장들이 잘 돼야 또 위에 있는 기원이나 세계 나가 있는 분들도 떳떳하잖아요. 그리고 저 같은 태권도인들이 현재 뭐 태권도에 깊숙이 몸담아 있지 않지만 어쨌든 태권도의 기술을 통해서 태권도의 정신을 통해서 영화를 하고 있고 또 기타 다른 무술 속에서 태권도를 또 발전시키고 또 홍보하고 그런 것이거든요. 꼭 태권도 도장에서 애들을 가리키는 것만이 태권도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원장님한테 좀 제 입장이 아닌 제 주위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 진정으로 태권도를 통해서 운동을 했고 태권도의 그 정신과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분야에 가서 열심히 해서 꽃을 피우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태권도 날이고 태권도의 어떤 축제 있을 때 초청 한번 못 받았어요. 꼭 태권도 도장에서 태권도 협회 내에서 일하는 사람만이 초청의 자격이 있느냐 말이죠. 태권도가 앞으로 더 발전을 하려면은 태권도의 기술, 태권도의 정신을 가지고 다른 분야에 가서 꽃을 피웠을 때 태권도의 관원생이 더 늘어난다 이 말이죠. 우리 원장님처럼 태권도에서 국회의원도 하셨잖아요. 그러면 원장님처럼 국회의원분들이 많아 있을 때 우리 태권도의 발전을 위해서 기금도 따올 수 있고 또 태권도인들이 원하는 그 법률적인 것도 입법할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태권도인들이 다양한 분야에 가서 리더가 됐을 때 그분들을 더 이렇게 사실은 태권도계에서 위로해주고 초청해서 감사의 말씀도 전하는 것이 앞으로의 태권도의 넓은 마음, 넓은 시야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넓지 않을까.